사흘 동안 최대 삼백 밀리미터가 넘는 폭우가 쏟아진 충북 곳곳에서 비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공식적으로만 이백팔십여 건이 신고됐는데요. 수해 현장 곳곳을 민수아 기자가 직접 살펴봤습니다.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졌던 농촌 마을. 도랑 주변 사과나무는 맥없이 쓰러졌고 수확을 앞둔 고추밭도 모두 엉망이 됐습니다. 손으로 일일이 고추대를 세우고 흙탕물을 뒤집어 쓴 고추를 하나라도 건지려고 물로 씻어내봅니다.
넘쳐가지고서 올 때는 이 정도까지는 찬 거예요. 저 위에서 내려오는 이 물이 너무 세가지고 오면은 우리들 쓸려서 죽었어.
근처 과수원도 피해가 큽니다. 하루 전 물에 잠겼던 복숭아 밭입니다. 세찬 비에 나뭇가지는 쪼개져 버렸고 바닥엔 떨어진 열매가 가득합니다. 불어난 하천물에 한때 인근 학교 학생과 직원, 주민까지 고립됐던 또 다른 마을. 텃밭에 작물은 쓰러지고 도로엔 흙탕물이 남아있는 등 수마가 할퀴고 간 흔적이 역력합니다.
좀 도로가 조금 더 낮아서 오면은 여기부터 찹니다. 그래서 일 미터 오십 가까이 정도까지 찼었고요. 해마다 고질적으로 항상 이렇게 되는 지형이고요.
여름마다 반복되는 침수 피해에 저지대 주민들은 분통을 터뜨립니다.
여기 물이 다 넘쳐가지고 고립이 돼가지고 그 노인네들이 아마 경로당에 작년 저작년에도 그 물이 많이 와갖고 거기도 논바닥에 물이 많이 고였지.
사흘 동안 내린 비로 충북에서 신고된 피해는 모두 이백팔십여 건. 농작물 피해 규모는 백십 헥타르에 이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